안녕하세요. 다니엘 전튜브의 전주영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배낭을 메고 우리 어딜 가지요? 푸꾸옥! <laughs> 오늘 가는 곳은 베트남의 푸꾸옥이라는 곳이고, 아, 약간 뜨뜻미지근한 마음이긴 한데 어쨌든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도대체 뭘 잘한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비에트남을 가기 때문에 비엣젯을 타는 겁니다.
약간 조세호 같은 억텐이 있는데.
그 대단히 반갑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대반상고.
이미그레이션도 통과하고 나왔습니다. 아무것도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아무 대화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사인만 해주고 바로 들여보내주네요. 이제 모닝 투어 신청해놔서 나가면 기다리고, 업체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여가지고 모닝 투어 하고 이제 여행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Airport. Yes.
그냥 전형적인 동남아 airport 같다.
아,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어잉? 질, 즐라탄 형님 왔다 가셨는데? 진짜 진짜 너, 넘나 넘나 제이 아이가. 와, 이 유심 때문에 이걸 사왔어?
네. 이거 유심표 주려고.
저 제이랑 여행 못 하겠어요. <laughs> 지금 밥 먹으러 가는 중이고, 투어 내내 계속 한국인 분들 계속 있어서 좀 약간 내가 지금 여기 베트남 온 거 맞나?
네. 어.
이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아침부터 뭔가 알차게 굴려주니까.
네. 맞아요.
짐 많으신 분들은 캐리어가 막 여러 개 있거나 이러면 여기 차에다가 딱 놔두고 몸만 다니면 되니까 편하고 좋을 것 같은데, 저희는 사실 배낭 하나밖에 없거든요. 굳이 모닝 투어를 했어야 되나? 이런.
고맙습니다.
아몬.
어머.
아, 동남아 비주얼. 거의 한국인 투어 필수 코스, 코스 킹콩마트입니다. 진짜 리얼 갱 마트. 어, 짐빔, 짐빔 얼마지?
이만 원.
음, 와, 이게 이만 원이라고? 다 우롱차네.
날 우롱하지 마라.
잘 어울린다. <laughs> 괜찮네. 오, 여기 다, 여기 다 아디다스 나이키인데 이거 십칠만 동 팔천 원밖에 구천 원밖에 안 한다고. <laughs> 세탁 한, 세탁 한 다섯 번 하면 떨어질 것 같은데. 발렌시아가, 발렌시아가, 발렌시아가 가격은 이십오만 동이니까 만 원, 만 한 사천 원?
발렌시아가라고 얼마게 해요? 공 빼고 이 나누면 네. 네.
디자인, 디자인이 완전 똑같은 옷인데 <laughs> 하나는 나이키고.
킹콩마트입니다. 킹콩마트.
<laughs> <laughs> 개웃기다. 아디다스 하나는 나이키.
어.
지금 호국사 가는 길입니다. 호국사는 뭐 그렇게 전통 있는 절은 아니래 사실.
아, 진짜?
어, 여행자들을 위해 목적으로 약간 급조했다고 해야 되나?
아.
그런 표현까지도 쓰더라. 안전벨트 어떤 미친놈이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팍 넣어놔가지고. 안전벨트 꼭 매세요 여러분. 난 멜 수가 없네.
네.
어, 여기가 호국사랍니다 여러분. 크긴 크네 절이. 계단 돌았나?
되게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진 사람 뛰어가기.
뛰어가기? 진 사람 뛰어가기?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laughs> 한낮 한낮 삼십오 도에
하나도 안 덥다. 니 뛰어갔다 와봐.
싫어. <laughs> 개더워 보이는데 뭔 소리 하고 있노? 와 멋있다 여기 바다 이렇게 바로.
돈 원래 약간 돈 같은 거 넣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하면
카드라도 넣자.
아, 내 고프로 쓰러졌어. 졸라 귀엽잖아. 졸라 귀여운데? 이렇게 두 개.
됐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럼.
아, 안 되면 에이티엠부터 좀 들어달라고 해야겠다. We need to find 에이티엠 first.
오케이.
<laughs> Thank you.
Thank you.
지금 호국사 갔다가 마음에 드는 기념품을 발견했는데 cash가 없어서 못 사고 지금 에이티엠기 잠깐 들렸다가 사우비치를 갈 예정입니다. 어? Device error? 에이티엠기에서 돈이 안 찾아서 한참 고생했는데 그 비밀번호 네 자리가 있으면 에이티엠기에는 여섯 자리를 입력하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비밀번호 네 자리를 치고 뒤에 빵빵을 붙였어야 돼요. 빵빵을 안 넣으면 비밀번호가 틀렸다고 인출이 안 됩니다.
One two가 있나 봐.
와, 사우비치 예쁘다. 저기까지 점프 되나? 대가리 깨지지 말고 네 가슴 높이까지 오는 것 같은데.
셋.
<laughs>
아파요. 야, 다시 다시 마, 마트 마트.
남자가 빨리 죽는 이유. <laughs>
하나, 둘, 셋, 자.
오! 오!
근데 그네가 원래 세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맞잖아요.
그러니까 움직 이상하게 움직이는데.
아파.
<laughs> 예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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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Crispy fried noodle with 이 sauteed seafood가 뭔지 모르겠는데 요거 시켰고, 그다음 simmered pork ribs with fish sauce 요거 시켰고, 코크, 코크는 안 시켰는데 왜 주셨지?
아, 코크가 왔네.
어, 코크 왜 줬는지 모르겠네.
컵을 코크를 알아들었나 봐. 아까 아 컵 막 이러면.
아, 베트남 맥주는 없나? 리비나 사이곤 스페셜. 아, 어, 사이곤 스페셜 이, 이거네.
아, 그런가 보다.
어, 푸꾸옥, 푸꾸옥 local 맥주래 리비나가.
그래? 어.
이, 여기서 사 먹지 말고 숙소 들어갈 때 사가자. local 마트 가서.
아, 그래 그래 그래. 와.
Come on. Fri, fried noodle이네 이게. 음식 quality 미쳤는데?
와, 이렇게 크다.
와, 씨. 역시 리조트 식당이라서 좀 남다른가 보네. 혹시 누룽지탕 먹어봤나? 중화, 중화 누룽지탕. 중국집에 파는 누룽지탕 소스 맛이야.
아, 그래.
Come on. 와. 진짜 갈비찜 맛이다. 갈비찜보다 좀 더 짜고 좀 더 단. 야, 너 줄 거 없어. 들어가. 이 사우비치에서 제일 안쪽으로 들어가면 있는 식당에서 거기가 사람이 제일 좀 많아가지고 거기서 먹었습니다. 그 커피 한 잔 때리고 나면 한 두 시 좀 돼가지고 이제 숙소 들어가면 되겠다.
예. 좋습니다.
<laughs> 네네 하지 말고 그냥 나한테 얘기하라고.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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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야, 얘가 아니고.
예.
하일랜드 커피. My God. 저, 저 메뉴판 보고 약간 멘탈 나갔는데 여기 영어 메뉴판 있었다. 다행이다. 어, one this one and one classic fin please. Cream shock? Yeah, one cream shock please. 오. Is this fin? Yes. Fin? 아, thank you. 요렇게 음료 두 개 하고 요렇게 해서 십이만 팔천 동? 한 칠천 원 정도? 이게 카페 써다 연유 커피입니다. 진짜 대가리 깨질 것 같이 달아요. 아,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이거 먹는 사람이 달다 달다 하는 것만 봤지, 에이, 뭐 얼마나 달겠어 했는데 이건 진짜 미쳤다 그냥.
감기 걸릴 것 같아.
지금 이거 먹고 이거 먹었거든? 아무 맛도 안 느껴진다.
아무 맛도 안 나.
푸꾸옥에서 남부 쪽에 혼돈섬이라고 되게 유명한 섬이 있는데 들어가는 방법이 칠 점 칠 킬로미터짜리 아시아에서 제일 큰 케이블카를 타야 되거든요. 근데 그 케이블카가 운영을 안 한다고 돼 있어요. 지금 안떠이항이라는 곳에 가면 배를 타고 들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인터넷에서 실낱 같은 희망을 하나 발견해가지고 내일 한번 가보려고요. 일단 못 들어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들어가면 이제 운 좋게 한번 가는 거고, 즉흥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안 되면 호핑 투어는 있지 않을까요?
아, 그치.
혼돈섬 못 가도? 어.
안떠양에 배를 타고 혼돈섬을 못 들어가더라도 거기서 뭐 호핑 투어나 오징어 낚시나 뭐 다른 것들 할 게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거 하려고 합니다.
컨텐츠. Yes.
Mà khách mai mới đi.
음.
없는 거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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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have. <laughs>